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히트 투 최신 소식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보스 처치 보상 획득 확률이 두 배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미친 쌀먹이 겁나게 몰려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 거지 같은 이벤트 하나 더 해요. 예, 뭐냐면 히투다 히투 두 시 이십이 분 접속 선물, 막 이 거지 같은 이벤트를 함으로써 사람들이 막 모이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지금 휴고 일 서비 개 대박이 터졌다고 합니다. 예, 바로 중간에 설명해 드리고요. 여기 보시면은 막 히투다 히투 십사 일 스페셜 출석 뭐 이런 거지 같은 이벤트를 많이 열고요. 아주 그냥 이벤트의 그냥 연속이야. 지금 이벤트 따바바바바 막 쏟아붓고 있는데 그 이유는 말이죠. 예, 모르겠어요, 저도. 아무튼 보시면은 예, 계정이 삼, 삼만 사천사백오십팔 개가 정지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어, 둔기랑 보주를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거지 같은 클래스를 또, 어, 버프를 해준다고 합니다. 예, 밸런스가 그지같이 아작나 있는 상태로서 막 대검하고 뭐 다른 그 궁수 이런 거는 되게 좋지만 둔기랑, 어, 보주가 개쓰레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휴고 일 서버가 지금 개떡상했어요. 왜냐면, 어, 여기저기서 미친 리니지 거의 리니지 거의 짱 먹는 형님들이 다 휴고 일 서버로 몰려드는 바람에 지금 휴고 일 서버가 쌀먹이 개 대마왕이 됐어요. 여러분들 쌀먹 하시려면 휴고 일 서버에서 쌀먹을 하라고 제가 뭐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은 엄청나게 지금 쌀먹들이 몰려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뭐 생성 제한은 물론 일단 흰템부터 뭐 파템 뭐, 뭐 오색 결정 이딴 거 겁나게 비싸게 팔리는 현재입니다. 그리고 뭐 다른 서버는 개망한 현재고요. 네, 그래서 어떻게 됐냐? 여기 보시면 영병 고대 계정이 겁나게 비싸졌습니다. 옛날에 리세마라 그 사건 이후로 겁나 떡락했던 이 계정 시세가 미친 속도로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 제한이 걸려있는 모든 서버에 이 정도로 이 거지같이 생성 제한이 걸려버렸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휴고일 국강, 어? 어? 국강 계정이 어우, 씨, 일 레벨인데 삼 장, 십 장이라고? 이런. 와, 진짜 겁나 비싸졌습니다. 그래가지고 키키 일 서버는 개망했고요. 예, 그건 솔직히 말해서 생성 제한이 키키 일 서버도 이렇게 걸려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아, 밑에 있구나. 예, 그래가지고 지금 휴고 일 서버이 진짜 대세, 대세, 대세 서버이 됐습니다. 예, 사람들이 몰리고 나서 아주 잡템, 뭐 흰템, 뭐 할 거 없이 그냥 다 팔리고 있어요. 예, 그리고 막, 어, 프로모션 없이도 막 구글 매출 일 위를 찍어버리는 갓게임이 돼버렸습니다. 예, 리니지는 개찌발린 상태고요. 예, 막, 아, 오르락 내리락 거리면서 리니지를 막 농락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주 그냥, 어, 난리 났어요. 예, 이 인기 서버가 한번, 어, 이렇게 전쟁, 대전쟁이 터져버리니 쌀먹도 대쌀먹의 시대가 열려버리고 국강 계정을 사는 사람이 미친 속도로 폭주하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공개해 드리자면은 여기 보시면 거래소에 보면은 흰템이 막 팔려. 예, 흰템이 막 팔려가지고 다이아가 수급이 된다는 거지. 아주 갓겜이지 않습니까? 이것만 봐도 흰템 팔리는 게임이 있다? 아주 개꿀잼이죠. 그래가지고 이번 시간에는 저도 쌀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산 칠십이 개 해주고요. 이 정도로 정산을 해도 이런 흰템 같은 거를 판매를 해도 팔린다는 겁니다. 아주 미친 지금 쌀먹 대시대를 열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미친 어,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막 그냥 모여들고 있어요. 막 국강계정 사가지고 막 나도 쌀먹하겠다 막 난리치는 거지. 이렇게 흰템도 팔리는 갓게임이 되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도 뭔가 어, 삘 꽂혀가지고 쌀먹을 할 건데 뭘 일단 쌀먹을 하냐, 일단은 우편물 하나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우편물 받고요. 좀 할 게 많아. 여러가지 이제 어, 강화 같은 것도 그렇고 어, 이 대지의 보주 같은 경우에도 칠 강 정도는 제가 써줘야 되는 겁니다. 한번 거래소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에 딱 보고요. 이 비싼 거 위주로 한번 질러보도록 할게요. 베릴 소드 같은 경우에는 강화가 몇 강이 되면 몇 강이 되나? 육 강이 되면은 백이네. 백 다이아네. 육 강을 한번 찍어볼까? 육 다이아에 백, 백 강. 그리고, 어, 쌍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검은, 어, 여기 보시면은 듀얼 소드, 어, 육 강에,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비싸? 겁나 비싸네. 육 강을 찍으면 오백 다이아라는 거야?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 필요 없고요. 쌍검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강을 질러주고 육 강을 하면은, 어, 저 정도 된다는 거지. 어, 바로 쌀먹 가능한 부분. 여러분들 강화를 할 때는 아주 재물이 필요합니다. 예, 듀얼 소드 뭐야? 판매 가능해? 어, 판매 가능하지? 어, 깜짝 놀랐잖아. 자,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 강. 오 강만 해도 아까 백오십 다이아였지? 아, 바로 깔쌈하게, 어, 두근두근, 아, 두근두근, 아, 두근두근, 바로 두근, 세근, 네근, 바로 사 강 같죠? 예, 깔끔하게 사 강 같죠? 그리고 오 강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Let's go. 가는 거야. 야, 잡밥이지. 이거 금방 된 쌀먹. 와, 좋았어. 육 강, 육 강이면 오백 다이아야. 이렇게 여러분들 쌀먹이 가능한 겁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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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근거리는 상황. 육 강, 육 강 가는 겁니다. 육 강, 육 강. 제발, 제발, 아싸! 이렇게 해서 저는 얼마를 벌었냐? 오백 다이아를 벌어버렸습니다. 어? 어, 자, 판매. 판매를 등록할 수가 없다고? 네, 일단은 첫, 첫 번째, 어, 해머 이거 팔아버리고. 자, 와, 최저거래 단가가 삼백칠십이야. 그러면 난 사백구십을, 아니야, 오백 다이아를 올려볼까? 오백.
야, 이렇게 쌀먹이 가능하다고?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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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씨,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아니야, 씨, 어떻게 해야 돼? 자, 씨, 뭐야, 클리어, 아, 클리어. 오, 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야, 이런 게 또 쌀먹이지. 그러면 제가 방어 주문서가 많이 남았거든요. 방어 주문서가 남았으니까 장갑, 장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갑에, 어, 막기 확률, 엠피, 엠피 회복, 이거 마법사들이 많이 쓸 거란 말이야. 아, 이건 좀 가성비가 안 나와. 가성비가 안 나와. 패스. 자, 그러면은 이제 장갑 말고 바지, 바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지 이십, 어, 이, 어, 뭐야? 뭐 파란 게 이십이야? 어, 개소리입니다. 이거는 몇 강인가? 이것도 별로 효율이 안 나와. 그럼 신발 볼까? 신발은 이제 미스릴 부츠. 미스릴 부츠에 육 강이, 아, 근데 무기 방어구는 효율이 그렇게 안 나온다. 망토, 망토 봐볼까? 망토는 이제 미스릴 망토가 칠 강에 백오십오. 아, 칠 강은 못 찍을 것 같은데. 예, 그러면은 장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갑, 미스릴 건틀렛. 미스릴 건틀렛이 좀 비싸네. 오 강에 백 정도네. 이거는 근데 기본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일단 투구를 한번 볼게요. 투구는 미스릴 투구, 미스릴 투구 지금 육 강에 육십구 원. 아, 이게 무기 말고는 그렇게, 어, 갑옷 볼까? 갑옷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강에 칠십육. 이거 괜찮은데? 갑옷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갑옷. 자, 갑옷 오 강에 백 다이 정도. 자, 오 강 무조건 갈 거거든요. 예, 평균액이기 때문에 무조건 갑니다. 예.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어구 엄청 많아. 자, 두근두근 거리는 바로 오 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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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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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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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먹. 이것이 바로 쌀먹이지. 예, 바로 오 강 갔죠? 예. 오, 이거 뭔가 느낌이 싸 하는데 육 강을 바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스피드. 아! 네, 다음에 찾아뵐게요. 안녕.